그럼 여자친구랑 전화한 건 생산적인 일이 아니다? 아, 여자친구와
아, 그러니까 좀 세, 그러니까, 세- 그러니까 만약에 여자친구랑 전화를 했어 밤에.
어,
근데 진짜 뭐 좀 생산적인, 아, 그러니까 생산 너무 그런가? 그러니까 좀
생산적인 게 아니라고? 그럼 왜 사겨?
아니 그런 게 아니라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, 그러니까 내 말은 그게
<laughs> 헤어져. 헤어져. 쓰레기네.
남자친구가 그렇게 보내는 게 부담스러워?
난 좀 부담스럽던데? 아, 왜냐면 나는 답장이 느려. 근데 상대방은 계속 빨라? 그럼 나는 아, 내가 좀 빨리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생기잖아, 부담이.
어. 그럼 서로 맞춰가면 되잖아.
근데 나는 바쁜데. 아, 그리고 답장 그렇게 핸드폰 붙잡고 있는 거 싫은데.
음, 딱. 아, 그냥 너는 이제 포기하기 싫다. 상대방을 위해서.
맞춰주긴 하겠지만 오 분, 십 분은 너무 가까운 거 아닌가? 뭐 자기 전에는 괜찮아.
자기 전에는 괜찮은데, 어, 할 일 없으면은 이제 내 할 일 하면서 이제 딱, 어, 해주는데, 근데 이제 무조건, 무조건 평소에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.
자기 전에는 이제 할 일 없으니까. 응. 평소에는 어, 그 정도가 적당하다.
어, 적당한 건가?
어, 그래야 내 생활도 지장 안 받고 그 사람의 연락도 계속 이어나가고 그러지 않나?
음, 그러면 이제 너가 봤을 때 오 분, 십 분은 완전 집착병이다.
오 분, 십 분은 좀 약간 서로 할 일이 없을 때나 가능한 이야기다?
아, 그러면 이제 <laughs> 남자친구가 오 분, 십 분씩 계속 일하는데도 온다면 이 새끼는 일을 안 하는 놈이구나.
아, 얘는, 아, 나 진짜 그 생각이 들어.
<laughs>
아, 얘는 지금 뭐 하고 있길래 이렇게 답장이 빠르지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.
어, 그럼 오히려 너한테는 답장 그렇게 빨리 가는 게 약간 관심의 척도라기보다는 이 새끼 일을 안 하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거네.
아, 근데 고맙긴 하지. 고맙긴 한데, 어, 근데 집중 안 하나?
아닌데 이거 지금 약간 약간 지금 약간 좀 약, 약 빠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고맙지. 어, 얘는 나한테 되게 관심이 있구나.
어.
근데 일은 안 하나? <laughs> 이런 생각.
나는 그런 거 있어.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였거든.
어.
그래서 맨날 공부를 하느라 연락이 안 돼.
응. 공부를 하느라?
<laughs> 맨날 공부를 하느라 연락이 안 되고.
어, 와, 멋있는 친구다. <laughs>
어, 아주 별로인 친구지. <laughs>
어, 공부를 하느라 연락이 안 된다는 건,
근데 진짜 찐 공부를 하느라 연락이 안 되는데 그게 막 몇 시간이 지나니까 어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봐봐, 생각해봐.
어, 이건 기분을 나빠해야 하는 건지, 이게 자기 발전인 거잖아.
내가 등산을 갔어.
어,
등산을 갔다가 산을 타고 올- 내려오는 데까지 네 시간 대충 걸린다 쳐.
어, 어, 어.
네 시간 동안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내가 내려오는데도 공부를 하고 있었던 거야.
<laughs>
연락이 안 되는 거.
와, 근데 이거를 진짜 뭐라 할 수가 없는 게 자기 공부하느라 그런 거잖아.
그래.
뭐, 다른 사람이랑 노느란 것도 아니고 자기 개발하느라.
그치, 맞아. 맞아.
뭔가 이거 가지고 아, 왜 연락 안 해? 그러면은 내가 너무 수줍어 보이고.
아, 그것도 그렇고 자꾸 약간 그런 거지. 나는 기다리는 사람이잖아. 그럼 기다리는 사람에 대한 배려가 약간 부족하지 않나.
음. 아.
아, 현타까지는 아닌데, 아 뭔가 이 시간 동안 또 다른 좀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왜?
현타가 오는 거야? 어. 그럼 여자친구랑 전화한 건 생산적인 일이 아니다? 아, 여자친구와
아, 그러니까 좀 세, 그러니까, 세, 그러니까 만약에 여자친구랑 전화를 했어 밤에.
어,
근데 진짜 뭐 좀 생산적인, 아, 그러니까 생산 너무 그런가? 그러니까 좀
생산적인 게 아니라고? 그럼 왜 사겨?
아니 그런 게 아니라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, 그러니까 내 말은 그게
<laughs> 헤어져. 헤어져. 쓰레기네.
아니, 막 이런 거 있잖아. 아무 의미 없이 서로 뭔가 딴 일을 해.
응.
근데 전화는 계속 켜놔.
그냥 그거 자체가 좋은 거지.
너무 싫어 진짜.
어, 어, 어!
<laughs> 왜? 아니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일을 끝내고 전화를 하면 안 되는 거야?
근데 일을 끝내고 전화할 시간, 그, 그, 그럼 오래 해줄 거야, 전화를? 일 다 끝냈어. 할 거 다 끝냈어.
응, 할 거 다 끝냈어.
그럼 피곤하도 안 할 거잖아. 맞아, 아니야? 맞다, 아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그건 또 상황마다 다르지.
아이고, <laughs> 이 오빠 쓰레기네.
<laughs> 아니, 그 상황. 아니.
사소한 연락 다 해줘야 되는 게 어, 뭔가 이 사람에 대해서 연인에 대해서 뭔, 모든 걸 다 알고 싶고 그렇지 않나? 그래서 나는 뭔가 다 뭐 얘가 뭐 길 가다 뭐 발등에 걸렸는지 뭐 발, <laughs> 돌 밟아 넘어졌는지 봐봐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막 하면 연락하잖아.
개미를 밟았는지 안 밟았는지.
연락하면서 가는데 봐봐 교통사고 나면 어떡해. 우릉 하고 땅 치면 막
이거 하고 가다 교통사고 더 날걸?
그러니까 나봐. 그럼 핸드폰 다 이렇게 떨어지면 일 계속 어 뭐해? 혹시 치였어? 알 수 있잖아. 일 계속 사라지면 답장 없으면은 봐봐 교통사고 언제 날지 모르잖아.
아니 얘를 안 보면 날 일도 없어. 핸드폰 안 보면. 앞만 보고 걸어가는데 왜 나?
에이 너 난다.
나 교통사고 나면 오빠 탓.
<laughs> 어차피 교통사고 언제 날지도 모르는 그런 거 이제 다 언제든지 얘가 진짜 뭘 하는지 사소한 모든 것까지 다 알 수 있는.
아, 나 근데 이거 너무 피곤한 게 그러면 씨씨티비 나- 거의 페이스타임 켜놓고 하루 종일 생활해야 돼.
아 그럴 거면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뭐 위치 추적기 달고 있지. 그냥 <laughs> 위치 추적기 달고 연락하지 말지 뭐. <laughs> 이 새끼 어디쯤에 있고 음 뭐 이상한 데 들어갔네?
뭐 비트인 이런 거에 뭐 위,
<laughs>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위치 추적 달고 하지. 못 알아 연락한대.
항상 일 순위가 난 연인이야. 당연하지. 나 이렇게 좋아해주는 친구가 어디 있겠어. 이런 친구가 잘해줘야지.
아닌 것 같은데.
있을 때 잘해라. 그 말 있잖아.
음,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친구들도 또 똑같은 거 아니야?
<laughs>
있을 때 잘해야 되잖아. 친구들이 다 떠나갈 수도 있잖아. 연인 때문에.
응.
왜 그런 친구들 있잖아. 연인 만나기만 하면은 잠수 타고 헤어지면 다시 연락하는 친구들 있잖아.
아, 어, 그런 거 있을 수 있지. 근데 나는 내 친구들 그렇게 음, 물렁하지 않아.
<laughs> 딱딱해?
우리는 연락은 안 하고 <laughs> 아, 그건 아니고 아, 단단한 거지.
아, 엄청 딱딱하구나. 단단해가지고 그, 그 우정이 아주 그냥 끊어질 수가 없구나.
우리의 음, 우리의 신뢰는 단단해.
아, 그래.
친구들 보고 있지? 너희 앞에서 내 여자친구 연락해도 이해해줘. 알잖아. 내가 다 좋아해. 근데 연락하면 여자친구 앞에 연락하면 좋아해.
어, 왜?
와, 이, 이 새끼, 아, 욕하면 안 돼.
<laughs>
와, 이 새끼 여자친구랑 연락한다고. 되게 좋아하는데? 오히려 더 하라고 하는데?
왜?
그냥 그러고 싶은 거지, 남자들이니까.
어, 이해 안 가.
남자, 남자니까 그렇지.